네, 안녕하세요. 빨간적기입니다. KB증권에서 5,000원에서 50만원까지 100% 당첨되는 이벤트를 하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KB증권 어플로 들어가도 되고 미니 어플로 들어가도 네, 이벤트는 다 보이는 것 같고요. 네, 소수점 거래 서비스 예약 신청 이벤트고요. MAGAT 주식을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뭐 구글, 뭐 테슬라 등등의 주식을 소수점 주식으로 나눠주는 이벤트고요. 예전에 신한에서 하는 스타콘이랑 비슷한 거고요. 네, 한 주를 분할해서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구글, 아마존, 테슬라 주식을 나눠주는데 100% 당첨이고 5,000원에서부터 50만원까지. 네, 50만원은 줄까요? 네. 이벤트 신청은 11월 20일부터 11월 5일까지, 11월 20일, 네, 토요일부터 12월 5일까지고요. 선착순 100만 명, 5,000원씩 100만 명이면 50억인데 중간에 <laughs> 다 주나요, 이런 거? 네. 일단 이벤트 신청을 해놓고, 네, 그 다음에 마블 미니에서 추후에 12월 6일부터 12월 30일까지 소수점 거래 서비스 신청을 하면은, 네, 준다는 거죠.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유료 서비스인지 무료 서비스인지 나와 있진 않아요. 별다른 얘기가 없는 거 보니까 일단 뭐 다른 증권사랑 비슷하게 수수료가 좀 높고 대신에 뭐 사용료나 서비스 뭐 이런 건 없겠죠. 아니면은 뭐 첫 달 무료라든지 이런 걸 주고, 네, 뭐 준다든가 뭐 그런 방법 쓰겠죠. 방법 일단은 이벤트 신청을 하고, 두 번째는 12월 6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마블 미니에서 소수점 이벤트 거래 신청을 하면은 세 번째 1월 6일 날, 네, 일괄 지급, 네, 5,000원부터 50만원까지 100% 당첨, 선착순 100만 명, 100만 명이면 <laughs> 50억. 네, <laughs> 뭔가 좀. 신한에서 하는 거는 낮에 매수나 매도 신청을 걸어 놓으면은 야간에 체결을 되고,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주간에 또 매도를 하는 거죠. 주간에. 야간에 직접 하는 건 아니고, 사실 우리나라도 요전에 제가 뉴스에서 들었는데, 네, 이 소수점 거래에 대해서 거래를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졌는데, 소수점 거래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배당 및 의결권에 문제가 생기죠. 거기에 대해서, 네, 배당 및 의결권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, 네, 소수점이 0.1주, 0.00주 가진 사람이 배당이나 의결권을 행사하기가 조금 애매하죠. 배당이야 뭐 나눠준다 그러지만 의결권 문제는 주식을 소수점을 나눠준 그 회사에서, 증권사에서 배당을 한다. 아니, 배당, 그 의결권을 행사한다. 그럼 의결권이 소수 주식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고 증권사의 의견대로 그냥 막 가는 그런 불합리가 생길 수도 있겠죠. 하여간, 네, 그건 뭐 우리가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, 일단은, 네. 요 관련 내용은 밑에 주의사항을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. 중요한 내용이죠. 네. 22%는 당사 부담이고 당사 사정에 따라 변경되거나 중단될 수 있다. <laughs> 50억짜리 행사를 이렇게 쉽게 <laughs> KB가 그렇게 돈이 많나요? 네. 하여간 뭐 신청해서 받으면 될 것 같고요. 네, 나중에 서비스 신청할 때 뭐 수수료가 발생한다든가 뭔가 기타 등등 변수가 생기지는 않겠죠, 설마. 네, 이렇게 해놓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